와, 쟁이 한 이틀째 보슬비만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에는 참 할 게 없습니다. 그죠? 산으로 가기에도 그렇고 캠핑장에 우중 캠핑을 가기에도 이런 미스트 같은 이런 비는 안고 없는 단팥빵이거든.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오늘 짱구를 굴려가지고 오늘 뭔가 처음으로 보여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색다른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캠핑은 오월 일일부터는 못합니다. 못합니다 아니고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월 중순, 음, 지금 부랴부랴 가보려고 합니다. 무슨 캠핑인지 궁금하시죠? 하하, 오늘 저랑 같이 가려고 하시는 요 아저씨요 계시네. 여기 여기서 장보시라 보네. 뭘 그리 열심히 보십니까?
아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 아이 놀래라.
오른쪽에 있습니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은 이긴 한데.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들, 호라호라입니다. 바닷가로 나왔습니다. 오늘 산으로 안 갑니다. 오늘 통통배 타고 오늘 특별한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이 캠핑이 엄청 하루종일 따분하거나 아니면은 익사이팅하거나 프로 바다 낚시 유튜버라고 해서 무조건 고기를 잘 잡 저희 루파님하고 오늘 같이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지난번처럼 실수 없이 잡았어. 오늘 내가 잡았어.
이 비피엘은 역시 이거 백패커가 최고입니다. 그죠? 거의 뭐 외국으로 밀항하는 수준의 짐을 갖고 가시네. 음. 아, 맞다. 오늘 낚시 일박 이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프로 낚시 유튜버 어, 루파님, 프로는 사실 아니더라고. 그냥 사람이 좋은 양반이더라고. 그래서 오늘 같이 함께 하기로 했고, 오늘은 저희가 좌대에서 일박 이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걸 몇 년 만에 해봐가지고 너무 지금 마음이 심쿵심쿵합니다. <laughs> 되게 많이 계시네, 낚시하시는 분들. 그 말은 즉슨 고기가 그만큼 많이 나온다. 어, 오늘 기대하셔도 된다. 한때 바다 낚시꾼의 제왕, 오늘 타이틀을 확실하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졌습니다. 오늘 또 조진 거 아닙니까? 완전 조졌습니다 진짜 오늘.
오늘 여기서 저희 간단한 일정이 그렇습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열심히 낚아 올려서 열심히 맛있게 먹는 컨셉으로 오늘 가려고 하는데, 잡는 거는 제가 자신이 있는데 이 맛있는 음식을 이제 먹을 수 있느냐, 이제 그게 이제 어.
하게 하네.
<laughs> 일단은 그렇습니다. 뭐 못 잡으면 감옥 생활이 될 거고, 잡으면 오늘 풍요로운 파라다이스 생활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어떨지 저도 궁금합니다.
사람을 안 믿거든.
어.
특히 낚시는 사람 안 믿는데.
바다 낚시의 제왕은 믿으셔도 됩니다. 봐서 오늘 틀리고 조졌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낚시하기 전에 이거 한잔 하고, 이 진정한 또 프로들은 이렇게 처음에 바다 왔다 해가지고 이렇게 서두르지 않습니다. 예, 뭔가 여유를 갖고 풍류를 즐기면서 어, 그 약속의 시간을 기다리는 거거든. 근데 여기가 지금 바다가 돼가지고 카메라 계속 흔들립니다.
서늘서늘하게 초겨울 같고만은 목도 안 마른데 이 그림을 위해서 한 잔 먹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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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지금 엄청 지금 이 열기가 지금 뜨거워가지고 이 맥주 한잔 안 먹고는 안 되겠네. 사실 지금 바람 불고 열나 춥습니다.
오랜만에 만났네.
자,
파이팅.
파이팅 하십시오.
나 진짜 오늘 호라님만 믿고 왔어요. 정말로 나 이제 안 믿거든. 낚시는
오늘 사냥을 할 채비를 한번 챙겨볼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저희 선생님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어종은 감성돔, 이 횟감으로서는 최고 으뜸으로 어, 불린다는 감성돔 오늘 잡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월 일일부터 또 이 산란 시기 때문에 금어기에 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월 중순, 자, 감성돔 낚시는 이런 또 긴 멋진 낚싯대, 음, 이런 사냥 도구로 낚시를 합니다. 채비 별 관심 없으시다고요? 이거 후딱 채비하고 낚시부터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건 내 줄 감아 놓은 지가 거의 한 삼 년 정도 돼가지고 지금 사가서 안 끊어질지 모르겠다.
많은 분들이 자대만
구멍 흘림찌에 여기 쩌리게 일 호 구멍찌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점 삼 미터라는 긴 낚싯대로 흘림 낚시라기도 하고 뭐 찌낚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흘림 낚시라는 이유가 미끼를 이렇게 흘러가며 감성돔을 유혹하는 그런 낚시이기 때문에 오늘 그 감성돔을 잡기 위한 낚시 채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감성돔을 많이 안겨준 곳이라서 조금 뭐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첫 캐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이 또 이때가 제일 마음이 설레거든. 저기 찌 보이십니까, 선생님들? 어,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저 찌만 그냥 쳐다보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아니, 백패킹 유튜버님 너무 조용한 거 아닙니까?
이 쉽지가 않네. 내가 원래 오디오가 원래 비지가 않는데 지금은 좀 오디오가 비네. 근데 지금은 선택과 집중을 할 시간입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던지던 이렇게 밑밥, 예, 밑밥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감성돔들을 뭐 모으거나 유혹을 하는 거죠. 이, 그러니까 절대 이거 남이 함부로 주는 밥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공짜밥, 이거 그냥 공짜밥이 없다니까. 응? 아, 이건 또 조진 거 아닙니까 이거? 어, 이 지금 전혀 제가 지금 생각한 그런 지금 의도대로 지금 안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보상에는 오늘 비가 없었는데 지금 비가 간간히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텐트를 치고 뭐 젖을 만한 어, 짐들은 좀 안에 넣어놔야 될 것 같네. 일단 그거라도 좀 해야 되겠어. 내 지금 눈치가 보여가지고 지금 어, 옆에서 에, 이 지금 표정이 안 좋아져 지금.
야, 술이나 먹어. 낚싯대 치우고.
여기서 내일 아침까지 제가 일 박 이 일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저분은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 또 백패킹 유튜버 같이 오시느라 예, 일 박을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됩니다.
잔다고.
<laughs> 저는 안 자면은 영상이 안 나오거든.
잔다고.
뭐 바람도 있을지도 몰라서 바닷가는 언제나 또 바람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알락, 빨간색 또 정열의 알락을 들고 왔습니다. 제일 악천후에는 이놈밖에 제일 손가는 녀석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곳이 예전에는 나무 데크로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오징어 팩이랑 나사팩을 들고 왔는데 어 지금 철판으로 지금 다 새로 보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에 짐을 넣어서 안에 고정을 할 수 있게끔 뭐 그렇게 좀 해야 되겠네요. 양수기를 들고 오셨습니다. 이거 물 받는 양수기. 물을 바닷물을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하는 모양입니다. 이 정도면 횟집이죠.
망한 했지.
<laughs> 어. 항상 물칸에는 고기가 없는 횟집. 제가 영상에도 몇 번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뭐 백패킹을 한 지가 이제 한 고작 한 이 년 반 정도, 백패킹의 취미를 가지기 전에 여러 가지 취미 중에 하나가 이게 낚시였습니다. 낚시를 되게 오래 했었거든요. 근데 이 낚시의 발목을 잡은 게 저에게는 백패킹이었습니다. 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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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호, 야래 이거 이거거든. 그래. 이게 아직 죽지 않았거든. 이거, 이거 들어차거든요 이거. 오,
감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감시라도 새끼 감시. 오.
오, 도저히 연락커.
와, 또 이렇게 이거. 아, 이거 먹어도 되겠다. 와.
오, 음.
오, 이 정도면 진짜 이, 이 정도면 도다리가 강어지 강어.
와, 선생님들 보셨습니까? 이거 이거 정도면 도다리가 아니고 강어지 강어 이거. 하, 이, 이거라도 이 명색이 좀 체면치레를 하네. 이 말이 뭐 감성돔 감성돔 회가 맛있다고 하지만 회에 으뜸은 도다리입니다. 도다리.
오,
오, 살아있어라.
나이스 나이스.
옳지 옳지, 나이스. 됐어 됐어. 저기 앞에 계시던 분들은 이제 철수했습니다. 어, 낚시가 안 되는 기라. 배고프시죠? 어, 알겠습니다.
배고파요.
기다리십시오.
배 많이 고파요.
하, 오늘은 제가 지금 맞춰드려야 됩니다. 이 진짜 이 눈치 보이나 이거. 괜히 바쁜 양반 지금 불러다가 지금 어, 비 맞으면서 지금 저렇게 개고생을 시키고 있는데, 역시 개고생의 전도사 호라호라.
어. 아니, 아직까지는 안 보글보글하다. 호라님이 도다리 잡았다. 이거 이거 빼야 돼, 다 내려가야 되는 거죠?
어, 예, 근데 뭐 해도 뭐 대충 짜서 뭐 드셔도 되고
모든 게 그림을 위한. 와, 찐하다. 와, 맛있네.
이런 거거든. 이
야, 내가 그 마카오에서 먹었던 에그 타르트보다 훨씬 맛있네.
고기도 안 잡히고 막 콧물만 난다.
함께 하는 걸로 된 거 아닙니까?
이제 다들 이제 철수를 하십니다. 이제 고기 안 잡히거든. 집에 가고 싶다고 막 진주 가갖고 지금 삼겹살에 그냥 묵은지 먹고 싶네. 이 또 감옥생활 이 있어서는 안 될 최악의 경우가 그게 또 생기고 말았습니다. 아, 비가 또 옵니다. 응. 어, 오늘 뭐 예보가 비가 없었는데 이 또 모양새가 안 나거든 지금. 이 낚시 전문 유튜버와 이 한때 이거 바다 낚시의 제왕과 이 콜라보 퍼담아야 되거든. 완전 조지습니다 진짜. 오늘 이 무슨 상가집도 아니고 오늘 제가 곡소리밖에 안 나오네 오늘. 몇 기가 생각하는데? 저는 이백 제가 봐서는 오늘 틀리고 조졌습니다. 잠자리를 여기 좀 준비를 해놓고 차라리 산에 가서 이거 개고생이 낫지. 아, 이거는 진짜 할 거 아니네. 그리고 이제 뭐 침낭은 지난주에 제가 나가보니까 뭐 삼계절 침낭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 이 텐트에 아마 두 명 자본 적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 첫날 밤입니다. 남자 둘이 잡니다 오늘. 야, 아무래도 이 제가 왔는데 진짜 이 안 잡힌다는 거는 이 감성돔이 바다에서 멸종을 하지 않았나 그런. 더 이상 이제 그만 나불거리라고 해. 이제 안 믿으실 거라고 해.
알겠습니다. 이제 입 다물겠습니다.
있으세요. 원래 있잖아요.
오, 볼락 잡았네. 어, 이거는 또 먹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죠?
아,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예.
야, 뭔가 이 감옥 생활에 특별 배식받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어, 희망이 보인다. <laughs> 이게 미치거든요. 이게 지금 배는 떠났고 시간은 남고 이 할 건 없고 고기는 안 잡히면 이 진짜 사람 죽는 거거든요. 이거 제 감옥 생활이라니까. 뭐 여기서는 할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어, 낚시를 해야 됩니다. 전자찌. 그리고 뭐 다행히 그래도 루파님께서 지금 볼락을 몇 마리 지금 잡으셨는데 쓸만한 게 하나도 없다 지금. 어, 사이즈가 너무 작다. 저기 전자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그 귀하다는 제주도 그 다금바리. 일단 야간에 되니까 뭔가 생명체가 움직입니다. 뭔가 희망이 보인다. 그죠? 뭐 카메라도 지금 거의 마탱이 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원래 비 소식이 없었는데 어, 이슬비, 어, 미스트 같은 피부는 뽀송뽀송하게 돌아가겠네. 지금 몸도 다 젖고 지금 옆으로 옷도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낚시를 좀 접고 똑같은 말만 계속 한다. 오늘 뭐 찍은 게 없어 나놓으니까 지금. <laughs> 야, 이 마지막에 소주 안주를 한 마리 잡으시.
낙지. <laughs>
낙지 낙지. <laughs>
요거 오늘 딱 제대로 왔다. 니 오늘 잘 왔다.
어, 또 고생하셨는데 또 먹을 것까지, 예, 너무 푸짐하게 오늘 준비를 해 오셨더라고요, 루파님께서.
오늘 제 친구가 이 낙곱새 가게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 요 낙곱새 이거를 어, 조리, 요리, 요리 아니죠, 조리죠.
조리죠, 조리.
어, 조리고 오늘 루파님께서는 저희 횟집의 수족관에 또 회를 쳐 주신다고 하십니다.
어? 아, 저 있다. 놀래라.
<laughs> 낙지, 낙지 지금 유영하고 있는데 지금.
낙지. 그러니까.
여기 와, 낙지를 잡으시네 그래도.
일단은 요거 흰꼬리 볼락, 어, 어, 다금바리 방생 해주고, 자, 도다리 방생.
어, 이거 다금바리. 어.
자,
와, 이게 진짜거든. 아, 미쳤다.
애따! <laughs> 오늘 낙곱새 먹을지 어찌 알고 또 이 낙지 한 마리 또 와주네 우리한테.
선생님들 저기 무슨 뭐죠 저거 오로라인가? 네? 저기 파란 거 색깔이 바뀌는데? 금액으로서 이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값어치죠 이거는.
아, 그럼.
소주 잔 있으세요?
좋네. 이 막걸리를.
아, 이 니 맛도 내 맛도 아닌 개고생은 했지만 티는 안 나는 안고 빠진 단팥빵 같은 영상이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봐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잔 하시죠. 빠라삐리 뻥스. 예술은 양념이 예술이네.
아,
음. 아니 오늘 햇반이 있었으면 진짜 기가 막힌 해피엔딩으로 끝났을 것 같은데.
면살이 있는데.
어, 좋죠.
어, 좀 먹다가 면살을 넣읍시다. 음. 자, 우리 그러면 이제 회를 먹어볼까요?
그냥 한 입만 더 먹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알겠습니다. 음.
아, 아 이름이 뭐예요 이거?
육이구, 육이구 낙곱새.
육일구. 음.
낙곱새 전문점이라.
와, 너무 맛있다.
와, 와,
와, 진짜 쫄깃쫄깃하다. 와, 정말 달짝지근하니 맛있네.
음, 음.
볼락보다 도다리가 훨씬 낫다.
볼락을 먹어보지도 않고 볼락보다 도다리가 훨씬 낫다 이래삐네.
아이, 볼락은 난 오, 볼락 잡았네.
볼락 있잖아요. 내가 잡은 건데.
볼락은 볼락대로의 그 식감이 또 있는데 오늘은 저는 <laughs> 도다리에 한 표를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선생님들 보셨습니까 이거? 사실 뭐 친구라고 해도 뭐 친구죠, 뭐 동갑이고.
어, 친구, 친구.
음. 그리고 지금 벌써 이제 만남을 뭐 네 분 정도 이제 만남을 가졌으니까 사람이 너무 좋아. 보니까 낚시는 우리가 궁합이 좀 잘 안 맞는 것 같고, 그죠?
그러니까 낚시는 거의 상극이라.
예, 그냥 뭐 뼈채 쓰리 도다리. 뭔가 이 물렁뼈 같은 쫀득쫀득한 젤리 느낌? 너무 맛있다. 음. 도다리는 지금 봄 도다리가 원래 최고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제 거의 뭐 봄은 끝났죠. 근데도 이렇게 맛있다는 거는 봄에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는 얘기가. 뭐라고 해? 또 봄 도다리 잡으러 가라고 해. 내년에 봄에. 어. 올해는 이제 끝났습니다.
한손 치 나오게.
근데 낚시 다리가 몇 개예요?
여덟 개.
내가 지금 하나 먹었거든요. 일곱 개 어디 갔노?
요 안주를 다 먹을 동안 막걸리 좀 남겨놔야 됩니다.
또 있습니까?
와, 소리 찌기네.
깜짝이야. <laughs> 어.
와,
아, 이 또 이 망망대해 이 태평양 앞바다에서 이 또 소고기를 또 구워 먹네 이거.
이 막걸리가 취하는데.
아니 막걸리가 아닌데 이거는 이 소주인데. 팔만 유튜버가 사주는 소고기.
와, 맛있다.
조용히 좀 하이소.
와,
맛있다. 선생님 지금 뭐 하냐고 해. 지금 이제 시간이 열두 시입니다. 그래서 약간 좀 손맛을 좀 보고 자고 싶은 욕심에 볼락 이거 루어 낚시 이거 한 삼십 분 정도 해보고 이제 잠을 들려고 합니다. 아쉽더라고 그냥 자기에는.
오늘 복귀 저는 안 되는 날인 모양입니다. 들어가서 발 닦고 자야 되겠다. 아, 제가 이 텐트에서 제가 누구랑 같이 자본 경험이 아마 오늘이 처음입니다. 근데 그 첫날 밤에 오늘 루파님하고 같이 자게 됐는데, 아, 잡니다. 또 내일 아침 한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내일 출근합니다. 아, 졸려.
어우.
아, 음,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저는 텐트 정리하고, 뭐 아침은 무슨 뭐 개뿔 뭐 아침 같은 거는 가식이고, 지금 이제 일어나야죠. 아, 열나 일어나기 싫네. 이렇게 남자 두 분 이렇게 텐트를 옆에 가까이 붙여서 잘 때도 먼저 선빵, 음, 먼저 잠드는 사람이 임자거든.
아, 죄송합니다.
<laughs> 보통 이 코를 다 골기 때문에 먼저 잠드는 사람이 이런 선빵 이기는 겁니다. 근데 어저께는 둘 다 어, 머리 대자마자 바로 잠들었다는 거. 어떤 코골이에 콜라보가 일어났는지는 모르겠다. 여튼 아침에 저는 오늘 출근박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나? 또 전업 유튜버와 월급쟁이 유튜버의 이 차이가, 분명히 집에 가시면 이제 발 닦고 이제 주무실 거거든 다시.
I know that you
날씨가 어느새 이렇게 따뜻해지고 봄은 왔는지, 어, 지난 겨울 시즌 같은 경우에는 대폭설로 인해서 저희 백패커들에게 즐거움을 많이 줬지만 또 그만큼 추위도 많이 준 한 해가 또 있었나 싶을 정도인데, 그래도 시간이 또 지나가면은 또 계절은 바뀝니다. 그죠? 에휴, 저도 또 나이를 또 한 살 더 먹고 큰일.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
보여주세요. 오!
that everything is gonna
직업 정신이 투철하십니다. 아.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마음 같아서는 어제 저녁에 철수를 해서 집에 편안하게 자고 싶었지만 뭐 이곳이 뭐 저녁 오후 네 시, 다섯 시 이후로부터는 아침까지 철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본의 아니게 감옥 생활을 했지만 또 저녁에 아주 맛있고 또 즐거운 담소를 나누면서 또 좋은 추억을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뭐 남자 둘이서 이런 또 고생을 하면 좀 더 친해지는 법이거든. 근데 모르겠습니다. 친해졌는지. 딱 맞는 게 하나 있더라고. 서로 방구를 너무 많이 껴. 저희를 이제 출소시켜줄 이제 배가 들어옵니다. 이제 감옥에서 탈출이다. <laughs> 월요일 첫 출근, 어, 이렇게 또 시작하는 것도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끝까지 뭔가 어, 주말의 재미를 쭉 빨아먹었다는 그런 느낌. 루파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전문 낚시 유튜버하고 함께 해서 깔끔한 마무리, 맛있는 한 끼로 끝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고생했습니다. 이제 무조건 낚시 한 끼를 성공하는 걸로.
예, 예. 운전 조심히 가세요. 예. 아, 이제 모든 걸 정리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항상 그렇지만 뭐 철수 때 돌아가는 길은 항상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또 아침을 먹고 가자 하시네. 어, 해장국 하나 먹어야 되겠네. 더욱이나 오늘은 출근길이라서 더 아쉬움이 많을 것 같았는데 오늘은 철수길이 조금 왠지 반갑다는 거, 어, 육지에 올라왔다는 게 안도감이 듭니다. 보여드릴 수 있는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었다는 게 아쉬움은 많이 남습니다. 하지만 개고생은 개인적으로 어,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언제나 개고생의 디엔에이는 저에게 엔돌핀과 영양제 같은 그런 존재다. 저는 다음 주에 또 다른 개고생을 찾아서 이번엔 제대로 된 백패킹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즐겁고 재밌는 행복한 백패킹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개고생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 저희 또 다시 만나도록 하죠. 들어가겠습니다. 아침 출근합니다.
Best for you, for you.